여호와께서 인생들의 쌓는 성과 대를 보시려고 강림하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경영한 일을 금지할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So the Lord scattered them
거기서
거기서 그들을
from
그들을 온 지면에
온 지면에
there over the
흩으신 고로 그들이
흩으심으로 그들이 그 저택을
nation and setting.
성쌓기를 그쳤더라.
벗어나기 그쳤더라.
예, 어, 창세기 십일 장이었어요. 잠깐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가 어떻게 주님과 연합해야 되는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음. 자, 오늘 읽었던 우리가 십일 장, 창세기 십일 장 말씀은 바벨탑 사건입니다. 바벨탑 사건. 바벨이란 어, 그 뜻은 어, 하나님을 대적하자 하는 어, 그런 뜻이 있다 그래요. 그런데 이 바벨탑 사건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뭐냐 하면은 인간들의 연합이에요. 인간들의 연합. 인간들이 뭉쳐서 일을 도모하는 거예요. 인간들이. 오늘날 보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뭉치자 모이자 하는 얘기를 많이 해. 뭉치자 모이자. 어, 그래서 우리가 힘을 합쳐자, 합치자 하는 얘기를 많이 해. 단결하자 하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포인트가 거기 있어요. 뭐예요? 하나님이 그 연합하는 그 작업 가운데 하나님이 중심이 되었느냐 아니면 사람 중심이냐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바벨탑 사건은 보면은 사, 사람들이 연합하는 거야. 연합해서 결국 꾀하는 일이 뭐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이면은 하나님을 대적하게 돼 있어. 모이면은 자기들의 힘을 믿게 돼 있어. 그런데 하나님은 모이게 힘쓰라고 말씀하셔요. 모이게 힘쓰라고. 그리고 성도가 함께 연합하는 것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는 말씀이 또 있어요. 성경에 보면은. 그래서 하나님은 모이는 거를 기뻐하셔. 근데 거기서 분명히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성도들이란 말이 있어요. 믿는 사람들이란 말이 있어요. 무엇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이 모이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이야. 그런데 인간끼리의 연합은 반드시 하나님을 대적하게 돼 있어요. 지금 세계 교회 협의회라고 있어요. 어, 더블유씨씨라고 있어요. 더블유씨씨라고. 말은 세계 기독교 교회 협의회야. 세계 교회 협의회야. 음. 그런데 그 속에 그 사람들이 모이는 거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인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 속에 진정한 올바른 그들의 신앙, 믿음이 결여돼 있어. 왜? 그들이 모이는 곳에는 항상 무엇이 있느냐? 에큐메니칼이라고 교회 연합운동이 있는데 그 에큐메니칼에는 무엇이 포함되냐면은 이 세상에 이단 사설을 갖고 있는 하나님 이외에도 구원의 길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도 구원의 길이 있다고 주장하는 이단적인 교리를 가지고 있는 교회도 연합하는 거야. 또 그 중에는 캐톨릭, 로마 캐톨릭과도 연합하는 거야. 그리고 세계 각국에 있는 교회라는 이름을 가진 쪽 우리의 그 정통적인 신앙과는 동떨어진 교회들과도 연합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이 세상에 십자가를 걸었다고 하는 그러한 교회들, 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유일성을 부정하는 자유주의 신학, 종교다원주의 신학도 다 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연합을 하고 있어요. 자칫하면은 속아 넘어가기가 쉬워요. 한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도 또 한국에 있는 많은 교단들도 그 더블유씨씨라는 기관에 가입이 되어 있는 교회들이 많이 있어요. 한국에는 케이엔씨씨라고 한국교회협의회라는 이름의 그 조직이 있는데 그 조직은 더블유씨씨의 한국 조직이에요. 한국 지부라고 얘기할 수 있죠. 조직이에요. 거기에 또 우리 큰 교단들이 많이 가입되어 있어요. 더블유이에이라는 것도 한국, 어, 저, 아니, 세계 교회 연합이라는 기구도 또 있습니다. 더블유이에이라는 어, 기구도 있어요. 거기도 마찬가지예요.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같은 단체들이, 근데 하나둘이 아니야. 그 외에 또 많은 그런 조직들이 있어요. 근데 그 조직들 안에 어떤 이론을 포용하고 수용하냐 하면은 대부분의 경우 로마 캐톨릭도 수용을 합니다. 성모 마리아라고 마리아 숭배 사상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천주교도 캐톨릭도 수용을 해요. 또 자유주의 신학을 강조하고 있는, 자유주의 신학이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도 구원의 길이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죠. 그러한 교회들도 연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간들이 이 진정한 복음, 진정한 진리를 떠난 상황 가운데서 연합하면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과는 거슬리는 일을 하게 돼 있어요. 더블유씨씨더블유이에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유일성을 부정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 예입니다. 또 지금 세계 각국에 많은 국가들이 연합을 하고 있는 조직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상실되어 있는 세계 기구들이 많이 있어요. 유엔을 비롯해 가지고 많은 세계 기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이 없는 인간들의 연합은 바벨탑을 세울 수밖에 없어요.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하고 서로 말하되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하면은, 이게 지금 무슨 뜻이냐면, 자, 그동안 그전에는 이 바벨탑 이전에는 돌, 천연 돌 자체를 건축 도구로 사용했고, 그리고 여기서 역청이라는 건 인간이 만든 오늘날 얘기하면 세멘트죠. 시멘트를 대, 대신해서 흙이나 천연 접착제로 건축하는 데 썼어요. 흙으로. 그런데 그 대신에 인간의 지혜로, 인간의 실력으로, 인간의 상, 지식으로 만들어진 돌을 깎아서 만든 벽돌, 인간의 힘으로 만들어낸 또 벽돌, 그리고 인간의 힘으로 만들어낸 시멘트로 건축 자재를 삼자 하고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지혜가 더 낫다 하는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오늘날 건축에서 벽돌과 지, 세멘트를 쓰지 말아야 된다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어, 개발되어진 건축 자재는 쓰는 게 옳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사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주신 것보다도 우리 인간의 지혜가 더 낫다 이거예요. 인간의 발명품이 더 낫다 이거예요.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들이 모이면 하나님을 반역하게 돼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기들의 지식과 능력과 경험을 믿는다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시고 여호와께서 인생들의 쌓는 성과 대를 보시려고 강림하셨더라, 내려오셨다는 이야기인데, 음, 영어로는 came down 돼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이거를 모르셔서 이렇게 내려와서 보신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시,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임하셔서 이것을 간섭하셨다 하는 것을 뜻하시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 무리가 한 족속이 언어도 하나님으로 이같이 시작했으니 이후로는 그 경영하는 일을 금지할 수 없으리로다 하고 지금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The Lord said, if as one people speaking the same language they have begun to do this, then nothing they plan to do will be impossible for them. 이렇게 영어로는 되어 있습니다. 엔아이브이 영어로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께서 불가능하다, 임파서블하다, 앞으로 그들이 하는 것을 이대로 두면은 우리가 막을 길이 없다, 불가능하다, 막을 가, 방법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그것을 보고 우리가 아, 하나님도 불가능한 일이 있구나 하고 생각하면은 안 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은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직접 관여를 하시고 그 인간들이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을 보고, 아, 얘네들을 그냥 내버려 두면 더욱더 악한 길로 빠지겠구나. 그것을 지금 미리 어느 정도는 내가 얘네들이 모여서 하는 일이 하나님을 반역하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막아야 되겠구나. 더 일이 더 커지기 전에, 그러니까 더 큰 죄악에 빠지기 전에 막아야 되겠구나 하는 말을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에는 임파서블이 없어요. 하나님에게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서 영어로 번역되어 있는 임파서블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불가능한 일도 있구나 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얘네들, 그러니까 인간을 위하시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뭐냐면 인간이 이대로 내버려두면 더 큰 죄악을 저지르겠구나. 그거를 막아줘야 되겠다 하는 또 하나의 사랑의 표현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칠 절 보니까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신 고로 그들이 성쌓기를 그쳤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반역을, 인간의 패역을 절대 그냥 두고 보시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좌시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인간이 패역의 길로 가고 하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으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은 신구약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을 섬기고 할 때 하나님은 항상 선지자들을 내보내셔가지고 깨어있는 사람들을 내보내셔서 경고를 하시고 몇 번 경고를 하시고도 인간이 듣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을 하십니다. 근데 심판이라는 것은 인간을 벌 주시기 위한 목적이 아니고 경고하시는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그 어, 경고의 강도가 처음에 경, 경고, 두 번째 경고, 세 번째 경고, 그 경고의 강도가 점점 점점 높아져 가는 것이지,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벌하시기 위한 것이 최종 목적이 아니에요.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렇죠? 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인간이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거지 인간을 망하게 하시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바벨탑을 건축하는, 바벨탑을 세우고 있는 인간의 교만을 극도로 드러내고 있는 이 바벨탑 사건을 하나님께서는 중간에 너네들 창조주인 여호와 하나님을 거역하면은 안 돼. 그러면 너네들 끝내는 지옥 가게 돼. 멸망하게 돼. 하나도 남김없이 지옥 가게 돼. 하는 것을 하나님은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미리 경고하시는 거예요. 인간이 언어가 하나이고 생각이 하나일 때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없이 모였을 때는 항상 하나님을 어떻게 한다고요? 반역하게 돼 있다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돼 있다고요. 그래서 이 세상에 모든 모임이나 조직이라든가 그런 데서 가장 이상적인 형태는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이는 그 모임이 가장 이상적인 모임의 형태예요. 정당도 그렇고 또 국가도 그렇고 어떠한 조직체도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이는 것, 그것이 가장 이상적인 형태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세상에 있는 대부분의 조직들은 그렇지 않죠. 어떠한 뭐 유익을 위해서, 어떠한 다른 목적을 위해서 모입니다. 모이는데 사실은 가장 좋은 모임의 뿌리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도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이는 나라가 건국 이념이 성경인 그러한 나라가 역사적으로 볼 때 그 나라가 부흥 발전했어요. 그렇지 못한 나라는 오늘날 이십일 세기인 오늘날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건국의 이념으로 삼지 않은 나라들은 지금 굉장히 가난하고 피폐합니다. 그렇죠? 대부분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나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사람들이 모이기에 힘써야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돼야 된다는 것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에 수많은 애국 단체들이 있습니다. 뭐 그 숭고한 애국심은 우리가 높이 사고 진짜 존경을 해야 됩니다. 존중을 해줘야 돼요. 그러나 가장 좋은 애국운동의 그 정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그런 애국운동이 되어야 된 줄로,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대한민국의 정당 중에 기독자유통일당을 저는 가장 좋아합니다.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기독자유통일당을 제일 좋아해요. 그 기독자유통일당의 근본 이념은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성경이거든요. 음. 통일을 해도 복음을 기치로 내세우고 통일을 하자는 것이 기독자유통일당의 창당 이념이거든요. 음. 세월이 가도 그것은 절대 변하지 말아야 될 걸 믿습니다. 유럽에 있는 많은 정당들이 기독이라는, 크리스찬이라는 그러한 어, 이름을 붙인 정당들이 많이 있어요. 어. 그런데 그 정당들이 세월이 지나가면서 몇십 년, 몇백 년이 지나가면서 그 기본 창당 이념을 잃어버리고 단순한 정치 집단으로 변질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음. 그렇게 돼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독자유통일당도 그 창당의 기본 정신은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을 잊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우리가 연합해야 됩니다. 모이기에 힘써야 됩니다. 성도가 서로 연합해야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그러한 모임이, 그러한 연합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연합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상실된 모임은 그것은 결국 그 목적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상실된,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안 된 그러한 연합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연합이 될 것이에요. 우리가 바벨탑 사건에서도 볼 수 있듯이 그 당시에 인간들은 야 우리가 연합하자 연합하자 모이자 모이자, 오늘날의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역시 인간들은 모이자 모이자 하는 걸 좋아합니다. 단합하자 단합하자, 우리가 힘을 합쳐서 뭔가를 이루자 하는 걸 좋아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날 청년들이 창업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어요. 창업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창업을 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 성경적인 그러한 정신으로 창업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그 창업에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오늘 진정한 연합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잠깐 기도드립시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됩니다. 우리가 모여야 됩니다. 우리가 연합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연합과 모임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평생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조직이나 연합 가운데서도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연합하고 모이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음.